여기는 그 시골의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지도에도 별로 잘 나오지 않는 마을인데 이름이 좀 묘합니다. 그 스페인식으로 이름이 지어진 거죠. AJO. 그래서 스페인어에는 J를 호로, J가 H가 되는 그러한 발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식 발음으로 하면 AJO 이렇게 해야 되지만 스페인 발음으로 하면 아호라고 하는 그러한 여기가 마을입니다. 그런데 지나다가 보니까 이러한 타운의 어떤 그 랜드마크 같은 게 형성이 돼 있어서 여기에 차를 멈췄습니다. 그랬더니 이 교회들은 1925년, 1926년에 건설된 것이고, 그 앞에 있는 학교는 한국의 그 기미년 독립운동하던 그 해에 1919년에 그 건설이 된 그러한 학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잠시 멈췄어요. 길을 지나다가 여기에 그 아호 마을에 잠시 멈췄습니다. 나는 이 커피를 아주 안 좋아하는데 날이 썰렁해서요, 따뜻한 맛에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스페인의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그 마을을 특색 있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1925년경에 그러니까 대한제국 그러한 초기 시절에 만들어진 그러한 것이죠. 그런데 저기 설명서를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스페인의 양식을 그대로 여기에 건축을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주변에 그 어마어마하게 큰 노천광산이 있으니까 지금은 아마 폐광된 것 같습니다.
다른 쪽에서 하는지. 그래서 그 모든 컨베이어 시스템 이런 것들을 다 철거했더라고요. 그리고 철망을 쳐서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한 것으로 이제 부를 이루었기 때문에 이 마을이 굉장히 번성을 한 그러한 곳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멕시코로 들어가는 오가는 그러한 길목에 있으니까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이 다녀요. 그러한 곳이고, 그래서 이 마을을 한번 빙 돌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이렇게 보면요, 이 마을이 허술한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광 마을로 그렇게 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투루 이렇게 보이는 곳이 없어요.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이런 곳은요, 지나다니는 여행객도 이 시시한 사람들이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완전히 변방이거든. 그러니까 오지에 있는 그 관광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먼 곳을 다니는 사람들은요, 일단 좋은 차를 타고 다닙니다. 그리고 그 RV, 그 캠퍼, 그러한 곳으로 이제 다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옷차림, 생김새 이런 것도 전부 다른 사람들이 아주 깔끔한 사람들만 다니는데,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여기에 있는 그 커다란 마차는요, 1900년에서 1916년까지 사용을 하던 그 물을 싣고 다니는 마차예요. 그러니까 이 광산에서 필요한 그러한 물을 저 아래 어디서 그 싣고 이곳을 이제 오가는 그런 마차 중에 하나였었는데, 그 당시에 이거와 똑같은 그 물을 운반하는 마차가 100대가 운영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1916년에 그 철길이 완공이 되면서 이제 이것을 사용하지 않고 다 폐쇄해 놓은 이제 그러한 곳인데, 길라밴드라고 하는 곳을 내가 지나왔나? 이 위로 가야 되는지 하여튼 그 다른 곳에서 이곳까지 물을 싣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마 구리광산에서 필요해서 그 100대를 이러한 것을 운영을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laughs> 좀 무식하잖아요, 그렇죠? 이걸 100대를 운영을 했으면 여기에 그 짐 끄는 말이 이 정도 크기면 한 10마리가 끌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이상이 끌어야 되는데, 그러면 말은 도대체가 몇 마리나 <laughs> 되었겠어요. 이거 100대니까. 이 마을을 한 바퀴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그 어떤 건물에 큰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구리 광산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보이고 저 건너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그 노천 광산이 옛날에 구리를 캐던 곳입니다. 지금은 이제 폐광이 됐어요. 뭐 장비들이 보이지 않고 전부 철조망으로 그 위험하니까 다 막아놔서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있는 이러한 장비로 그 구리 광석을 이제 계속 싣고 나와서 그 재련소가 또 여기 있었는데 그 재련소도 다 이제 파괴해서 다 없앴어요. 그리고 일부만 그 박물관으로 남아 있는데 거기도 다 철조망으로 막아놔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New Year에 그 연휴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이것은요, 그 이러한 것으로 그 광석을 실어서 밖으로 끌고 나온 건데 기차 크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독특하게 이 위층에 있는 것을 이렇게 옆으로 쏟는 거예요. 그러니까 side dump에서 그 철광석을 부어 놓는 그러한 곳이니까 이게 한 개만 다니는 게 아니고 뭐 10개, 20개 이렇게 매달려서 기관차가 이제 끌고 나와서 재련소에서 그 구리를 정제하는 그러한 광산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저 산 위를 올라가는 길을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거기서 내려다 보려고 하여튼 방법을 찾아보자고요. Okay, nice windy today.
Oh, yeah.
<laughs>
I don't mind a little wind. Sometimes when it get real winds, it flips it up over the top.
Oh yeah. Oh my God.
And you got to sit here and shake it.
Yeah.
And I'll go there, I'll go there. Half hitches. Down.
That's a good sound.
Yeah, let's see.
All right, I gotta go.
All right.
Yep.
Like I said, take your time and watch out for.
Oh yeah.
얼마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그 정부를 관세 장벽으로 계속 압박을 하니까 한국의 많은 네티즌들 이야기가 중국이 그 희토류를 수출 금지를 하면 미국은 폭삭 망한다고 하는 그러한 망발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희토류라고 하는 것은 희귀한 금속이 아니고 지천에 널려 있는 거예요. 그것을 단지 개발만 하지 않는 거예요. 그 희토류가 미국 그 캘리포니아 그 네바다 일대에서 1920년대 말인가 30년대에 미국에서 처음에 그 희토류를 개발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 그 당시는 이제 뭐 전자제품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별로 없으니까 아주 뭐 별로 많이 쓰이지 않으니까 그냥 그 광물 자원을 개발을 안 하고 놔두고 있다가 중국이 오픈이 되면서 중국에는 인건비도 싸고 뭐 환경 오염 그러한 거 생각하지 않는 나라니까 그곳에서 미국이 거의 전량을 수입해다가 쓰듯이 그렇게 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대륙과 미국 대륙의 그 자원의 그 매장량은 아예 비교 자체가 되지가 않습니다. 대륙은 뭐 비슷은 하겠지만, 그래서 미국은 그러한 것들을 외국에서 자꾸 이렇게 뭐 사다 쓰고 작은 승용차들 그런 거 외국에서 그냥 돈 주고 달러, 그 달러가 뭐예요? 그 저 목화 솜으로다가 종이처럼 만들어서 거기다 인쇄해서 주는 거 아니에요. 미국의 금융과 국방력과 모든 산업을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크레딧이기 때문에 세계 각국의 모든 나라들은 미국의 그 달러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남들이 그 수고롭게 생산한 그러한 것들을 그냥 종이를 주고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왜 그러한 생각들을 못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미국은 중국으로부터 그 희토류를 가지고 오는데, 그 희토류 개발하는 것은요, 아예 별게 아니더만요. 제가 전에 그 한번 쭉 서치를 해봤었어요. 오래전에. 그랬더니 미국에서 그냥 이러한 노천광산에서 얼마든지 추출해서 제가 정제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되는 그러한 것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근래에 그 인터넷이 발달을 하면서 또 네티즌들의 영향력이 물론 큽니다. 그분들이 이제 올바른 소리 하는 분들도 있지만 가짜 뉴스를 너무 많이 남발하는, 그리고 그 지능이 낮은 그러한 사람들이 자기 지능이 이 세상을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으로 착각을 하고 계속 그러한 거짓 선전들을 해대는 거예요. 그렇지만 중국에서 만약에 희토류를 금지를 한다고 하면 중국은 그 경제에도 어마어마한 타격이 될 뿐더러 또 미국 정부로부터 그 보복 관세에 중국은 거의 폭삭 망하는 수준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다가 미국이 열받으면 바로 희토류를 개발을 해버리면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희토류가 뭐 어마어마하게 뭐 수십만 톤, 수백만 톤씩 그렇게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 전자산업에 뭐 반도체를 만든다든지 뭐 컴퓨터 칩에 만드는 그러한 곳에 필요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그 가짜 뉴스들 더 이상 자꾸 남발하지 말고 그러한 곳에 현혹되지도 말고 그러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여기는 그 구리광산이 한 100여 년은 캤겠지만 그렇게 규모가 아주 큰 것은 아니에요. 이러한 광산들이, 구리광산이 그 큰 곳은 그 솔트레이크 유타에 가면 어마어마하게 큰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타 사막 또 네바다 그러한 사막에 가면 이러한 것들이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그러한 나라다. 나는 뭐 미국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미국을 제발 오해하거나 과소평가하거나 또는 과대평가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그렇게 보자고 하는 것이에요. 대륙을 다니면 네바다 사막에서는 많이 나오는 것이 텅스텐이 그렇게 많이 나오고요. 유타 지역, 그리고 노스다코타, 와이오밍 이러한 데 가면 또 우라늄 광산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캐지 않고 이렇게 표시만 해서 그 보호구역으로 이렇게 해놓은 곳이 많고요. 또 네바다 이러한 사막에 가면 그 군수물자 저장고들이요, 수억 평씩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전시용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그곳에 물자를 비축을 해놨는데 한 곳에 한 것이 아니고 한국의 그 탄약고 그 벙커처럼 되어 있는 그러한 것이 수백 개가 한 개에 이렇게 한 200~300m씩 그 거리를 두고 계속 그렇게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경계병들이 항상 그 감시를 철저히 하기 때문에 접근은 하지 못하지만 미국은 그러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곳에 옛날서부터 사용하던 전략물자, 전술물자 이러한 것들도 전부 쌓아놓고 뭐 군수품, 모자, 철모, 총, 별의별 거를 전부 그렇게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가면 다 폐기해 버려야 되는 그러한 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미국을 잘 알지 못하는 한국의 많은 분들이 미국의 자원을 외국에서 막 그 약탈해 오듯이 가지고 온다고 그렇게 잘못된 그 생각을 하고 그것을 자꾸 글로 써서 올리고 인터넷에 그 가짜 뉴스들이 돌아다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은 절대로 오산인 것입니다. 계단처럼 만들어져 있는 저 높이 한 개가요, 12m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 달팽이처럼 빙빙 돌면서 그 땅 속까지 들어가서 거기에서 그 기차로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이제 밖에까지 나오는데 광석을 싣고 나오는 시간이 2시간이 걸렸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용수철처럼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 그네 타듯이 한편으로 갔다가 다시 반대편으로 올라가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는 시스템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그 에콰도르 이런 데 가면 그 안데스 산맥에 올라가는 철길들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광산이 애리조나 주 전체에서 구리광산으로는 가장 큰 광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한 100년씩 이렇게 캘 정도로 그게 어마어마한 그러한 광산들이 미국 천지에 널려 있단 말이죠. 이 할아버지 말씀은 이 땅이 멕시코의 영토도 원래는 아니었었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여기를 컨트롤할 능력도 없고 only 입으로만 여기가 자기네 영토다 이렇게 하고 지배를 하지 않았던데, 그리고 멕시코 군대가 여기에 와서 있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페인과의 독립전쟁이 끝나고 이제 한 불과 20년 남짓한 때 미국이 여기를 이제 먹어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이곳에 멕시코 군대가 주둔한 것도 아니고 이러한 이제 그 교회들이, 캐톨릭 교회들이 여기서부터 그 댈러스, 텍사스 그 샌안토니오 그리고 캘리포니아까지 이러한 영역에 있는 것은 이게 이제 군사기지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 스페인의 그 영토였을 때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는 멕시코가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하고 나서도 그들이 그 자기네 멕시코 영토도 관리하기 힘든데 여기에 멕시코 군대가 아예 와 있지도 않고 멕시코 사람들이 산 데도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그 Native American들 그리고 멕시코 계열의 사람들이지만 멕시코 뭐 국적이고 뭐고 그런 것도 없는 야인들이 살던 그러한 곳을 미국이 먹어버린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멕시코는 이곳을 자기네 땅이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 이분이 아주 공정하게요. 그리고 미국 정부가 여기서 뭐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격전을 벌이고 그런 것도 아니고 멕시코 그 산타아나 그 대통령 재임 시절에 그 정권이 자기들이 돈이 필요하니까 처음에 2,500만 달러를 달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여기를 양도를 해줄 테니까 그 텍사스 뉴멕시코서부터 바하 캘리포니아 그 샌디에고 그 아래까지 쭉 선을 그어서 거긴 니네가 먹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2,500만 달러를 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행정부에서 2,500만 달러 너무 비싸니까 1,500만 달러에 하자. 그래서 1,500만 달러 던져주고 이 땅을 그냥 차지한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아주 아주 자세히 알아. 왜냐면 역사학을 전공했으니까 얼마나 잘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 역사학을 전공하고 교사로 이곳에서 근무하시던 이런 분들이 나한테 선생이라니까요. <laughs>